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은혜의 강물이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말 간절히 바랬던 것이 있으셨나요? 예를 들면 오랫동안 준비한 시험이 혹 합격하기를 바라거나, 또는 아픈 가족이 건강하게 회복되기를 기도하거나, 또 힘든 시간을 지날 때 누군가의 따뜻한 도움이 절실했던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사람은 정말 원하고 바라는 것이 생기면 그것을 얻기 위해 무엇이든 하게 됩니다. 밤을 새워 공부하기도 하고 또 울면서 기도하기도 하며 때로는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그렇게 간절히 찾고 있습니까? 혹시 예수님을 매주 예배에서 만나지만 너무나 우리에게 익숙해서 마음은 점점 무뎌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가끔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있나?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기쁨과 감격이 지금도 내 마음속에 있을까? 처음 믿을 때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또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도 가슴에 벅차 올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배가 습관이 되고 또 기도가 형식이 되고 마음이 점점 무뎌지는 일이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한 한 여인은 그런 무뎌진 마음이 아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녀는 12년 동안 병을 앓았고 많은 의사를 찾아다녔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가진 돈도 다 쓰고 말았습니다. 무엇보다 당시 율법, 즉 하나님의 법 때문에 사람들과 함께 있을 수도 없었고 예배하러 성전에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 눈을 피해 외롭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지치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라면 나를 고칠 수 있어 라는 믿음 하나로 사람들의 시선을 무릅쓰고 조용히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댑니다. 그녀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얼마나 간절히 찾고 있습니까?
혹시 믿고 있지만 삶에서 예수님을 간절히 기대하지 않고 있는 건 아닙니까? 혹시 내 신앙이 그냥 습관처럼 굳어져 버린 겉모습만 있는 믿음이 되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여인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다시 되돌아봅시다. 나는 예수님을 정말 만나고 싶은가? 나는 예수님이 내 삶을 바꿔주실 것을 믿고 있는가? 이 여인은 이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고 그 믿음으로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도 예수님을 향한 갈망을 회복하고 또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혈루증 여인은 예수님을 간절히 찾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율법에 따르면 이 여인은 부정한 사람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성경 레위기 15장에는 출혈을 계속하는 사람은 부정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있는 자리, 누운 자리까지도 부정해지고 그와 접촉하는 사람까지도 부정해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혈루증을 앓고 있던 이 여인은 사람들 사이에서 숨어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누구도 그녀를 가까이 하려 하지 않았고 그녀 또한 사람들을 피해야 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도 멀어졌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성전에 갈 수도 없었습니다. 이러한 삶이 무려 12년이나 계속되었습니다. 몸은 병으로 지치고 마음은 외로움과 절망으로 눌려 있었습니다. 의사를 찾아가 모든 방법을 다 써보았지만 나아지지 않았고 오히려 병이 더 심해졌습니다. 가지고 있던 재산도 모두 쓰고 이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또한 이런 상황을 겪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문제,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 마음이 무너지고 지쳐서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이 여인은 그렇게 절망의 끝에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향한 마지막 희망을 붙잡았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질 수 있다면 내가 나을 수 있을 거야.
이 믿음 하나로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과 율법의 금지조차도 뛰어넘었습니다. 자신의 부정함 때문에 예수님께 손을 댔다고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었고 또 군중 속에서 들켜 쫓겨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온 간절함이 그녀를 움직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로는 신앙이 형식에 머무르고 또 마음 깊은 상처와 죄책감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이런 상태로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갈까? 내가 너무 부족해서 하나님이 날 외면하시면 어쩌지? 이런 생각이 우리를 또한 눌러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혈루증 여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어떤 상황이어도 그 어떤 과거라도 예수님께 나아가면 변화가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떤 어려움이든 어떤 아픔이든 어떤 상처든 심지어 어떠한 부정함이든 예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만지시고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이 믿음이 저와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서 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율법 아래에서 얼마나 큰 눌림 속에 있었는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병든 몸만 가진 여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사회적으로 또 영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철저히 단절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녀의 모든 삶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율법은 굉장히 철저했습니다. 부정한 자는 거룩한 것에 가까이 갈 수도 없었고, 만약 거룩해진 것을 만지면 오히려 그 거룩한 것도 함께 부정해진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정한 자를 피했고 부정한 자는 스스로 숨기며 살아야 했습니다. 혈루증 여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으며 누구와 접촉하면 안 되는 그런 존재가 바로 이 여인의 상황입니다. 그런 그녀가 예수님께 나아간다는 것은 정말 큰 결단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만약 사람들에게 들키게 된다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예수님이야말로 마지막 희망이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사람들의 사이를 뚫고 조심스럽게 예수님께 다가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살짝 만지는 순간 그녀의 몸 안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마가복음 5장 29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출혈이 멈추고 병이 낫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일이 그 다음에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그 만짐을 아셨고 또한 능력이 나간 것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은 돌아보시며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여인은 또 두려워 떨며 조용히 숨어 있으려고 했던 자신의 행동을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무나도 따뜻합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율법의 규정을 따라서 그녀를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녀의 믿음을 칭찬하시며 평안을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은혜이며 복음인 것입니다. 율법 아래에서는 부정한 자가 거룩한 자를 만지면 거룩한 자도 더럽혀진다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거룩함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만진다라고 해서 더럽혀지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믿고 만진 자가 정결해지고 자유롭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출애굽기 30장에 나오는 성막의 기물과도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성막의 기물들은 부정한 것이 닿아도 더럽혀지지 않고 오히려 그것에 닿은 것이 거룩해졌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거룩함의 본체이시고 이제 더 이상 성막이나 제사 없이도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자유와 회복 또한 거룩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내가 이렇게 부족한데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을까? 내가 죄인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받아 주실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율법의 정죄가 아니라 은혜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분이시다. 예수님께 나아가는 자는 누구든지 자유를 얻게 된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마음이 들든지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깨끗하게 하시고 자유롭게 하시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혈루증 여인을 치료하신 후 그 여인에게 해주신 한마디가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5장 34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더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이 짧은 한 문장 안에는 정말 깊은 복음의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인의 병을 고치셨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믿음을 또한 귀하게 보셨습니다. 그 믿음을 통해 또한 구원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즉 공관복음에 모두 기록되어 있을 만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각 복음서가 조금씩 다르게 이 장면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통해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더 깊이 배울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믿음은 구원의 열쇠입니다. 마태는 이 사건을 짧고 간결하게 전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을 표시해 두시고 우리 마태복음 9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22절 말씀을 찾아서 읽겠습니다. 우리 신약성경 13쪽입니다. 마태복음 9장 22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마태는 믿음을 아주 중요하게 여깁니다. 특히 율법을 잘 아는 유대인 공동체를 대상으로 썼기 때문에 믿음이 율법을 넘어 구원을 가져온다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 공동체에게 믿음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며 율법을 성취하신 메시아이심을 배우고 깨닫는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와도 비슷합니다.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가면서 믿음이 자라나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에서 믿음은 능력을 경험하게 합니다. 그런데 마가는 이 사건을 훨씬 더 길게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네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짧은데 이 이야기는 무려 10절이나 할애해서 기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가복음은 로마에 있는 이방인 공동체를 위해 쓰였습니다. 율법도 잘 모르고 유대 전통에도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 그들에게는 단순한 교리보다 예수님과의 실제적인 만남과 체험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마가는 이 여인의 절박한 상황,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 간절한 순간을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지적으로 안 것이 아니라 삶에서 부딪히는 절망 가운데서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한 사람입니다. 그 믿음이 바로 마가가 강조하는 살아있는 믿음, 체험하는 믿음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 그분은 누구든지 받아주시는 분으로 강조합니다. 그래서 의사이자 이방인이었던 누가는 복음서 전체를 통해 예수님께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어떻게 품으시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는 여인을 특별히 딸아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강조하며 그분의 자비와 포용을 부드럽게 전하고 있습니다. 율법적으로는 부정한 사람, 사회적으로는 배제된 사람, 여러 겹의 고통 속에 있었던 여인을 예수님은 품어 주셨습니다. 누가 공동체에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누구든지 어떠한 배경이든지 예수님은 믿음으로 나아오는 자를 거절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우리도 마태 공동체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 배우고 깨닫고 이해하며 믿음의 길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단지 지식에서 멈춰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마가 공동체처럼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하고 그분의 능력을 삶에서 체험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도할 때 정말 예수님이 듣고 계심을 믿고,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며 내 삶의 문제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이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 믿음이 바로 오늘 혈루증 여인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구원하는 믿음입니다. 마태적 믿음은 배우고 이해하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마가적 믿음은 만지고 체험하는 믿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가 함께 자라야 합니다. 신앙은 단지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혹시 머리로는 믿고 있지만 마음으로는 여전히 멀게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배우는 신앙에서 머무르지 맙시다. 이제는 예수님을 체험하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간절히 예수님을 사모합시다. 믿음으로 주님께 손을 내밀어 봅시다. 그분은 지금도 말씀하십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봅시다. 나는 예수님을 배우는 것에서 끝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아직 배우지도 않았다라면 저와 함께 성경을 배우고 예수님을 배웁시다. 그리고 배운 것을 토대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께 나아가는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여인은 육체적으로 병들고 사회적으로 고립되었고 또 영적으로도 율법 아래에서 부정한 자로서 낙인 찍힌 사람이었습니다. 그녀가 예수님을 찾아간다라는 것은 율법과 사람들의 시선을 모두 무너뜨리고 간절한 믿음 하나로 걸어가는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딸아 라고 부르시며 그녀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녀를 구원과 평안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이 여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마음이 상하고 또 세상 속에서 상처 입고 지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부끄러운 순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 나아오라. 네가 얼마나 부족하든, 네가 얼마나 아프든 내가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사랑하는 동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떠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까? 단지 배운 지식 속에 머무는 믿음입니까? 아니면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님을 삶 속에서 만나고자 갈망하는 믿음입니까? 믿음은 한 번의 결단이 아니라 매일 예수님을 향해 손을 뻗는 삶의 자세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아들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은 완벽한 삶이 아니라 간절히 주님을 붙잡는 믿음입니다.
예배 가운데 믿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할 때 믿음으로 손을 내밀며 삶 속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사랑하는 동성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